안녕하세요. 보상코드의 손해사정사 백수엄입니다. 오늘 영상은 척추골절을 겪으신 분들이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척추골절은 치료가 종결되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완전히 달라지는 부상이기 때문입니다. 사고 유형에 따라 자동차 보험이나 배상책임보험, 개인적으로 가입한 상해보험 후유장해 특약까지 청구를 고려해 보셔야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척추골절로 인한 후유장해가 왜 분쟁이 많은지, 보험사가 어떤 논리로 보험금을 부지급하거나 삭감을 하는지, 그리고 보험금을 받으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뼈는 척추체라 불리며 경추, 흉추, 요추, 천추, 미추로 나뉩니다. 대부분 흉추와 요추 부위의 부상이 가장 많으며 척추골절은 보통 손상 기전과 골절 형태에 따라 분류합니다. 첫 번째는 압박골절입니다. 가장 흔한 형태로 수직적인 힘에 의해 척추체의 앞쪽이 찌그러지며 높이가 감소하는 골절입니다. 넘어지거나 낙상, 교통사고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두 번째, 방출성 골절입니다. 척추체가 전체적으로 으스러지듯 붕괴되는 골절로 뼈 조각이 뒤로 밀리면서 척추관을 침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척추관을 침범하여 신경을 누르게 되면 근력 저하, 마비 등의 신경 증상을 보일 수 있어 예후가 나쁜 골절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굴곡 신연 손상입니다. 안전벨트 골절이라고도 불리며 교통사고 시 자주 발생하는 골절로 안전벨트를 한 상태에서 충돌할 경우 몸이 앞으로 쏠리게 되는데, 이때 횡적인 힘에 의해 추체 전방부터 후방까지 모두 손상을 입은 골절입니다. 방출성 골절과 같이 예후가 좋지 않아 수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추골절은 단순 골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척추체 높이 감소, 후만 측만 변형, 통증, 운동 제한, 심하면 저림, 근력 저하, 마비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험에서 말하는 후유장해는 단순 통증이 아니라 영구적인 기능 손상이나 구조적 변형이 남았는지가 핵심입니다. 척추의 변형이나 신경학적 증상의 경우 보험약관에서 말하는 후유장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척추골절 후유장해는 분쟁이 매우 잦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 골절이고 유합이 잘 되었다는 이유로 장애를 불인정하는 경우입니다. 보험사는 치료가 끝났고 뼈가 잘 붙었으니 장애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영상 소견의 해석 차이입니다. 골절이 어느 부위인지, 척추체 높이 감소가 몇 퍼센트인지, 후만각 변화가 있는지 이런 요소들이 장애 판단의 근거가 되는데 이 부분을 보험사가 축소하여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기왕증, 즉 퇴행성 주장입니다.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이후에는 보험사에서 골다공증과 같은 퇴행성 변화 때문에 일반인보다 골절이 더 심했다고 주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정하여 일정 비율 감액이 될 수는 있지만 과도하게 기왕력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보험사에서 후유장해 인정 가능성이 높을까요? 실무적으로 대표적인 포인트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척추체 변형이 명확한 경우입니다. 압박골절로 인해 척추체가 쐐기형으로 변형되고 추체 높이가 현저하게 줄어든 경우 장애 판단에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두 번째, 신경학적 손상이 동반된 경우 방사통, 감각저하, 근력저하, 근전도 이상 등이 확인되면 장애 판단이 유리해집니다. 세 번째, 운동 제한이 확인되는 경우 척추 유합술을 시행한 경우 굴곡, 신전, 회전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유합 마디수에 따라 장애율이 달라지며 수술 기록이 분명하다면 명확한 증거 자료가 됩니다. 척추골절로 인한 후유장해 보상은 자료 준비가 보험금을 결정합니다. 청구 전 살펴볼 다섯 개의 항목은 꼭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사고 직후 영상자료의 원본입니다. 단순 판독지 말고 실제 영상이 있으면 훨씬 수월합니다. 두 번째, 외래 의무기록 전체. 특히 저림, 근력저하 같은 신경학적 증상의 경우 언제부터 지속됐는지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추적 촬영 영상. 초기 영상뿐만 아니라 장애 판정 시점의 영상도 필요합니다. 이는 후유장애 입증 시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네 번째, 장애 진단 시점. 너무 빨리 하면 치료 중이라 부정당하고 너무 늦으면 퇴행성 주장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보통은 치료 안정화 이후 시점에 맞춰 최적의 타이밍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척추골절 후유장애는 단순히 골절이 있었다가 아니라 골절 이후 구조적 변형과 기능 손상이 남았는지를 입증하는 싸움입니다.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삭감하거나 부지급한다면 대부분은 자료 부족 또는 장애 논리의 구성이 실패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필요하시다면 의무기록 검토와 장애 해당 가능성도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보상코드의 손해사정사 백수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